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콩 오찬입니다.
홍콩 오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가야 할 식당이 좀 지하철이랑 조금 멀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통 트램을 타야 됩니다.
이게 홍콩에서밖에 없는 사실은 유명한 트램이잖아.
맞아요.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홍콩 섬에서만 있습니다. 트램의 특징은요, 탈 때는 돈을 안 내고 내릴 때만 냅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뒤로 타야 돼.
네, 이렇게 뒤로 여기 올라가는 것만 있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우리가 가는 식당이 진짜 유명한 데라면서 사실은.
네, 유명한 데보다는 진짜 오래된 식당이죠.
아니 이름만 봐서는 약간 커피숍인데 사실 커피숍은 아니고 그냥 홍콩 전통적인 음식을 파는 그런 데인 것 같지 약간.
그치, 홍콩에는 咖啡廳 이렇게 그냥 커피숍으로만 막 얘기하는데 그냥 카페가 아니고요. 예, 그냥 식당을 파는 약간 전통 자찬탱입니다.
<laughs>
그냥 식당입니다.
네.
저희가 홍콩의 코즈웨이베이라는 중심지지? 약간 그런 역에서 내리고 해피밸리라는 지역을 가는데 거기는 지하철이 없고 이런 트램이나 아니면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여기가 제일 유명한 것은 여기 뒤에 경마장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나옵니다. 그 뒤에 보이시나요?
야야야.
그래서 이 식당이 경마장 옆에 있으니까 옛날에는 아침에 또 경마할 때도 있는데 그때 경마하고 끝나고 사람들이 와서 아침 먹기도 합니다.
아 그러겠네. 위치가 딱 그럴 수밖에 없겠네.
네. 唔該. 와, 진짜 옛날 곳입니다.
좀 옛날 느낌 많이 난다. 클래식하다, 클래식해.
네, 보세요.
문부터 클래식하다.
옛날 70년도에 그대로 밖에서는 이렇게 빵을 팔아요. 홍콩 식당들은요.
봐봐.
와, 내부 한번 보세요.
분위기 진짜 신기하네. 이거 무슨 옛날 우리 할머니 집 오는 기분이야.
진짜 70년도에 홍콩 식당 같습니다.
진짜.
뒤에 사인을 한번 보세요.
그러네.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왔나 봐요.
연예인들 사인인가 보다.
옛날 식당의 특징은 메뉴는 이거 테이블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아 그러네. 항상.
예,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다 중국어밖에 없습니다. 要個超級餐蛋麵，熱奶茶，
請問飲咩㗎？
이거 洋蔥豬扒 아,
要凍鴛鴦少甜。我哋仲想加個一菠蘿包，餐肉煎蛋菠蘿包。
跟住仲有餐肉。
有冇其他要？
冇啦，唔該。
唔該晒。
이것도 세트인데 저희 지금 세트 3개를 시킨 겁니다.
너무 배고파 사실은. 진짜 웃긴 거 하나 알아냈어. 이 오래된 식당 보통 우리 저번에 느꼈지만 숫자만 써주잖아. 근데 여기 조금 세련된 식당이야. 메뉴하고 이름까지 나와 있어. <laughs> 영수증도 깔끔하게 돼 있어 이렇게.
음식은 진짜 빨리 나온다, 바로바로.
네, 지금 진짜.
시키자마자 나오네.
그러니까 이거는 인연이거든요. 인연이 밀크티랑 커피랑 섞어 있는 거잖아요. 반반.
반반.
네.
이거 진짜 홍콩에밖에 없는 것 같아.
네.
밀크티랑 커피랑 섞어서 먹는 거는. 야, 여기 내가 少甜은 진짜 少甜이다. 별로 안 달아서 좋네, 그렇게.
아, 그래?
원래 딴 데 少甜 진짜 단데, 사실.
맞아. 少甜이 사실 그냥 하는 말입니다.
맞아.
홍콩에서는 거의.
아마도 오지.
진짜네?
딱 좋지.
진짜 딱 좋다.
<laughs>
맛있어요. 그리고 커피 맛이 좀 진하고 맛있어요.
약간 커피는 좋아하고 밀크티도 같이 먹고 싶은데 그럴 때 먹을 수 있는 게 이건 것 같아.
네.
딱 반반 섞여있기 때문에.
홍콩에 오면 꼭 한 번이라도 먹어봐야 돼요.
먹어봐야 돼. 야, 이거 특히 맛있어.
와, 밥 보세요. 뭐 점심이긴 하지만 많이 주긴 하네요.
밥 진짜 많이 주네.
옆에 아저씨들은 오늘의 세트를 시키는데 밥 양이 더 어마어마해요.
더 많아. 더 많아, 더 많아. 와, 이 쥐파 간단하게 시켰는데 일단 보기에는 엄청 부드럽네. 너무 부드러워.
그래?
쥐파 진짜 부드럽다.
되게 그냥
별거 없어 보이지?
진짜 그냥 쥐파랑 뭐 양파랑 밥인데 그러니까 제 거 한번 보세요. 계란 프라이랑 여기는 스팸, 옆에는 약간 소고기를 이렇게 잘 잘라서 주는, 밑에는 라면입니다. 이 빵은 뭐 다들 알다시피 파인애플 번인데 그 안에 계란이랑 스팸을 넣어서 같이 먹습니다.
그러네. 이거 크기가 좀 크다, 이게.
네, 이게 약간 그 afternoon tea로 많이 먹거든요.
야, 그릇도 크다, 그거. <laughs> 생각해보니까.
와, 네, 안에도 뭔가 많긴 하네요. 근데 여기 전통 식당이라서 그런가? 솔직히 조금 되게 안 친절한 것 같아요, 사람들.
원래 이런 데 친절함을 기대하면 안 돼. 내 거 먹어봐. 다른 식당보다 소스가 간이 그렇게 세지 않고 훨씬 부드러워서 아마 너 좋아할 거야. 쥐파가 노릇노릇해. 진짜 부드러워. 그리고 소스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 딱 우리 입맛에 맞는 스타일?
노랑노랑하게 튀겼네.
잘 비벼서. 양파 같은 거 딱 알맞게 구워진 것 같아. 아삭아삭하게 살아있어.
제 거는 그냥 사실 사테 면인데 저희도 사테면을 많이 소개해봤잖아요. 근데 fancy하게 계란이랑 그런 것까지 넣어서 점심 메뉴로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완전체 느낌. 다 들어갔어. 사실 홍콩에 이런 거 파는 데 진짜 많은데 여긴 좀 다른 점이 있어?
숲 베이스가 되게 후추 맛이 세네요.
솔직히 말씀.
후추를 따로 안 넣는데도. 일반 사람들은 괜찮지만 저는 후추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안 좋아하니까. <laughs>
<laughs> 계란은 그냥 sunny side up. 맛있어요.
역시 이런 데 휴지는 역시 없구만.
있기는 있는데 뭐 써도 돼요?
별로 쓰고 싶지 않지. <laughs> 사실 내가 보기에는 뭐 메뉴가 특별하고 맛이 엄청 맛있고 그런 거보다는 식당 분위기가 약간 복고풍 옛날 분위기가 나잖아.
네, 맞아요.
레트로 느낌으로.
네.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맛을 또 먹는 게 아닐까? 이게 우리가 같이 시킨 그 아까 그 뽀로빠오 그 빵인데,
아니, 아저씨 그냥 이렇게 먹으려고요?
잘라서 먹어야 되나?
네, 잘라야 되죠.
아, 그러지, 오케이. 햄버거인 줄 알았어. <laughs> 착각해.
뭐 그렇게 먹어도 되긴 한데 그러면 제가 없으니까.
그치, 그치. 계란 하나하고 그 스팸 하나 들어있는 거잖아. 뽀로빠오 안에.
그게 사실 여기서 시작된 건 아닌데 엄청 유명해졌어요, 이 메뉴가. 그래서 사실 되게 간단하죠? 그냥 파인애플 빵에서 그냥 계란이랑 스팸만 넣으면 되는데 그게 되게 인기가 많아져서 많은 약간 이런 차찬탱이 하기 시작.
이거 많이 본 것 같아. 여기 빵이 일단 맛있네. 빵이 다른 일반 차찬탱보다 훨씬 부드러운 게 있는 것 같아. 뽀로빠가 그래서 진짜 부드럽고 입에 잘 넘어가네.
여러분, 결혼 생활이 이런 거예요. 안 잘라주시더라고요. 네.
아, 할 말이.
결혼하면 이렇게 돼요. 제가 자르고 제가 먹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근데 뽀로빠오 이 색깔이 굉장히 주황색이다.
네, 그러네요.
좀 특히 더 주황색인 것 같네.
자, 이렇게 다 넣어서 빵이 맛있나요?
아, 빵이 맛있지? 이거?
근데 여기 빵이 다른 자산탱보다 조금 달아.
근데 사실은 안에 들어간 계란이랑 스팸은 특별한 건 사실 없는 것 같아.
응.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그런 느낌인데 빵이 조금 특별하고. 와, 여기가 역시 1951년에 시작해서 73년 된 식당의 내공이 있네, 확실히.
그러니까 40년밖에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거보다 훨씬 더
엄청 오래된 식당이었어. 야, 밥도 맛있었고 국수도 맛있었고 빵도 맛있었고 다 진짜 무난하게 맛있는 맛인 것 같아.
빵도 맛있었습니다. 네.
더구나 인상적이었던 건 소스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부드럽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맛?
네.
우리가 지금 166불이 나왔으니까 한 사람당 한 83불 정도 썼지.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음식을 3개 시켰다는 거.
맞아요. 세트 3개 시켰습니다.
가격도 엄청 합리적이고 엄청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번에도 더 맛있는 집을 찾아서 우리 식도락 여행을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기.
즐김!